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역시 아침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침 한정 모든 곳에서 날씨 제일 좋습니다. 조식 먹으러 갑니다. 오늘 밤 12시 5분 비행기라서 아침 브리핑을 하자면 조식을 먹고 나서 좀 여기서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틴 다음에 짐을 스타라운지에 갖다 놓고 체크아웃하고
짐은 맡기고 스타라운지에서 그냥 쉬는 거예요.
그래요. 맡기고 스타라운지에서 쉬고 그 다음 나가서 <laughs> 점심을 좀 먹고 그 다음에 마사지를 몇 시에 받지?
예약도 안 했는데요? 아직 몰라요. 무계획이에요 지금. 그냥 그 순서만 정한 거지.
브리핑을 할 필요가 없네.
응? 브리핑을 뭐하러 해? 계획이 거의 무계획이나 마찬가지인데.
됐어. 그만해. 오늘 조식 엄청 풍성하게 받아왔어요. <clears throat> 저는 밥을 다 먹었습니다. 우선 키나윙 쪽에 있다는 스타라운지를 한번 가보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날씨 진짜 좋다.
여기 이제 날씨가 좋다고 미안.
덥지 여보.
햇살이 뜨거워.
하긴 내가 이 정도인데 여보가 얼마나 덥겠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보, 당나귀가 있는 것 같아.
어?
여기가 체육관이 여기로 이전했다잖아, 임시로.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근데 스타라운지에서 라커룸 키랑 수건을 수령하라고 되어 있잖아, 이 시간대. 여기 라커룸 키랑 수건이 있는 거 아닐까?
아, 우리 그게 종이가 없어서 못 들어가는구나.
응.
약간 하수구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응?
하수구 냄새? 거기 연막 냄새인가?
여기 트름했나 보네.
네, 이거죠.
저희는 이제 올라가서 짐을 먼저 싸놓을까요?
네. 아니면 체크아웃을 하고 마사지를 받을까?
그래도 되죠.
락커가 있으면 락커에다가 짐을 넣고 자면 되나? 근데 밤에는 사실 시원해서 저기 선베드에 누워있어도 돼.
영차!
화장실 있고, 샤워실이 총 4개. 사우나. 여보, 내 거는 되게 커.
난 작은 건데 괜찮아. 짐이 작아가지고.
난 보니까 4개가 있고, 저쪽에 이제 욕조가 2개 있고, 저쪽에 이제 사우나가 하나가 있더라고.
아마 저쪽으로 더 있는 어.
천천히 이것저것 해도 되겠다, 오늘.
응.
물도 제공을 하는 듯 하네요.
정수기가 있더라.
스타라운지는 이렇게 생겼고 상당히 넓어요. 근데 이따가 사람들이 좀 많이 오겠다.
여기 뭔가 늦게 오면 자리가 없대. 진짜 이렇게 가볼까?
저는 스타라운지에서 잠깐 쉬다가, 카메라가 뿌옇다. 잠깐 쉬다 나와서 사진을 좀 찍으러 나왔어요. 이쪽 면은 또 처음 오네.
근데 너무 뜨겁겠다.
보기만 해도 뜨거운데?
저기는 아무래도 갈기가 어렵겠어. 뭐야, 얘 도마뱀이야.
도마뱀이다.
애기다, 애기.
안녕? 야, 어디가? 너 진짜 빠르다.
어머, 어제 걔는 엄청 느렸는데?
여보, 저기도 있네.
어디? 어머, 되게 많다.
안 덥니? 야, 안 보이겠다. 오, 쟤 진짜 빠르다.
오, 진짜 빨라.
귀엽다, 근데.
생각보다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언제나처럼 가는 날 날씨가 제일 좋아.
맞아. 어? 진짜 어제 이 시간에 비 왔는데.
날이 맑고 좋네. 이따가 스타라운지에 너무 늦게 가면 자리가 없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는 자리가 없을 예정.
전 이따 밤 수영을 좀 할 생각이기 때문에. 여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쁘네요.
응.
튼실하게 잘 나왔군.
조용히 해.
튼실.
우리 근데 밤 수영하면 저거는 결국에 못 놀겠다. 네?
148이면 얼마짜리로 148인데?
근데 낮 수영장이 더 예쁘긴 하다.
낮에 놀래 그냥?
아, 근데 그러면 시간이 또 안 맞잖아.
응?
밤엔 뭐해?
밤에 마사지?
예쁜 건 낮이 예쁘고 놀긴 밤이 좋지.
응.
원래 여기서 축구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치. 와, 그늘은 진짜 시원해.
결국 여기로 와버렸어. <laughs> 제일 시원해. 저희는 우선 이마고몰에 갈 예정입니다. ATM에서 돈을 좀 찾고.
화장실을 가고 밥을 먹고 돌아와요.
맞아요. Hello. 이마고.
现在它已经炸了4%。我们看了看，还是决定啊到芙蓉的 Mercedes Benz 这里。
저희는 이마고몰에 왔고 우선 여기서 돈만 찾을 거예요. 돈만 찾고 바로 스파로 갑니다. 근데 주말에 쇼핑몰은 진짜 사람이 너무 많대요. 뭐 오늘도 우리 오니까 끝난 거야? 아니지? 저쪽 끝에 계신 분들은 와, 주말에는 사람이 진짜 많긴 많다.
여기 뭐 체험하는 건가 봐.
저쪽에 출구가 있는 것 같긴 하다.
아까 이게
자연광 있잖아.
아까 우리 옆에 지나가면서 있었거든.
길을 건널 수는 있는 거야, 여기? 어제랑 좀 다르네.
사람들 서 있는 거 같아.
건넌다. 쭉쭉쭉쭉. 아마 아까 요 건물처럼 보긴 했거든? 요 건물인 것 같거든? 근데 배달 주문이네. 완전 고깃집이네.
여기? 어, 여기네. 이건 금방 팔렸네요.
당연하지.
상황이 길찾기 왕이네.
여보는 약간 길을 못 찾아.
어디야?
1층 아니야? 아까 얼핏 1층으로 본 것 같은데? 맞네? Hello.
Do you have your booking?
Yes, we just booked. 2:30 우유리? 나는 바디를 하는 게 낫지. 아니, 이런 거 할래?
여기에다가 풋 스크럽 추가할 수 있나?
오케이.
뭔가 더 깎을 수 있었어.
마사지룸은 private하게 두 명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머리는 산발. 네, 아, 여기다.
Thank you.
Thank you. 잘 받았나요?
네. 되게 만족스러웠어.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시원했어.
여보가 그거 림프 그거였어?
어.
비 왔네?
왔다 그쳤나?
Thank you.
Thank you, bye. 저기서 <laughs> 담배 피면서.
담배 핀 거야?
이거 담배 이렇게. Thank you 이렇게.
아,
<laughs> 담배를 이렇게.
담배를 펴야 되니까? 아니, 여기가 싸긴 싼 편이다. 우리가 필리핀 현지에서 안 해봐서 그런가?
근데 현지에서 안 해서 그래.
응.
유튜브 보니까 댓글에 필리핀보다는 전부 다 비싸다고 했어.
응. 아, 진짜?
응.
아, 우리는 다 한일업체 껴가지고 그런가 보다. 1러도 1러 들어가는.
맨날 비싼 거였어. 우왕. 자, 그럼 일단 돈을 찾고 바로 밥을 먹으러 갈까요?
음, 어, 추워.
돈을 얼마 찾아요? 일단 100.
사실 100도 많긴 한데 부족하면 안 되니까 나머지는 공항에서 털고.
응.
시간이 별로 없네. 내가 이거 스크럽을 하는 바람에.
맞아. 다 유리 때문이야. <laughs> 개빡쳐?
아니? 또 왔네.
응. 배고파지는 것 같아.
음,
지하 1층에 있는 ATM에 오면 이렇게 좀 예쁘게 부스가 돼 있어요. 여기서 찾으면 돼요. 트래블 월렛은 잘 됩니다. 저희 기사님이 그저께 유이창 갈 때 만났던 기사님이에요. 유이창 그저께 아닌가? 그저께지.
어, 그저께다.
넌 틀렸어!
콜라, 쿨쿨.
저희는 택시를 내렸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밑에 발 조심해요.
여기는 바쿠테.
아, 그때 <laughs> 한글로 바꾸테 돼 있어. 응? 요 근처인데? 봐봐.
여보, 여기다.
여기야? 아, 맞네. 여보, 여기 조심해. 차 다니니까. 아, 근데 좀 덥다. 갑자기 메뉴를 받았어.
아, <laughs> 웃겨.
뭐뭐 먹지?
일단 밥?
일단 이건 치킨윙이지. 이건 중짜 시키라고 했지.
이거는 중짜.
응.
밥 그냥 두 개 먹을까?
응.
양념이 어차피 살 테니까.
그리고 딴 거 뭐 먹지? Garlic prawn 하나 먹을래? 소자로?
갈릭 브라운.
응. 국수 같은 거 맛있어 보이던데.
근데 밥 두 개 이거 두 개 시키면 되지 않아요?
난 이거 말한 거였어.
어, 맞아. 나도 이거 봤었어. 물어볼까? 그러면?
그럴까?
아리, 아리, 알아서 정말. <laughs> 이거 같아.
여기는 맥주를 안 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레몬티랑 세븐업을 시켰어요.
맛있어. 우리 편이다, 역시. 어, 숙주 냄새. 아, 앞접시 없나요?
볶음면 같은 거네?
앞접시가 없네.
볶음면이 나와서 이제 먹어볼 거예요. 앞접시도 받았어요. 맛있다.
많이 먹어봤는데?
아, 근데 중국 차오면이랑 비슷한 맛이야. 중국식 볶음면. 저희 닭날개 조림도 나왔어요. 이게 여기 메인이라고 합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
여보, 내 생각에 저 빨대
또 나와?
안 나와?
괜찮아. 맛있지?
응. 밥이 오고 있어. 오케이.
자, 저희 주문한 거 다 왔어요. 볶음밥을 시킬까 하다가 짠 게 너무 많아서 그냥 흰밥으로 주문을 했어요. 근데 닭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맛있다. 잡혔어.
어?
잡혔어. 여기로 올 것 같아.
어?
여기로 올 것 같아.
여기?
여기로 올 것 같아. 음료수도 두 개 했는데 여보 여기 기다리자. 5132. 아, 저기 있다.
응?
주차다. 가볼까? 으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어? 저거 빨간불 해야 되는데? Hello, 샹그릴라?
Yuri's husband. This is yours.
Yes, yes.
Okay.
<laughs> 유리스 husband.
Yes.
수전 쪽이 위기긴 하겠다. 이게 sunset 시간이 되니까 저게 사람들이 몰리나 보다.
응. 응, 오늘 날씨가 좀 괜찮아서.
그러니까 끝나가나 봐.
슬퍼.
괜찮아, 여보는 애기발을 가졌잖아 대신.
알았어. 근데 다 내려갔다.
아, 근데 예쁘다. 아니, 차에서 볼 때는 있더니 이게 1, 2분 사이에 다 내려갔네.
그 아빠 때문이야.
여보 지금이라도 빨리 사진 찍자. 이리 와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그래도 예쁘네요.
오늘
핑크빛이라.
그래도 차에서 조금 봐서 그나마 위안이 됐어.
오늘이 제일 예쁜데. 오늘 제일 못 봤네.
그니까. 더.
아휴, 불도 켜졌네. 스타라운지에서 옷을 갈아입고 저희는 수영하러 갑니다. 저희는 비치타월을 빌렸고 이제 수영장에 놀러 갑니다. 난 여기서는 조끼가 없으면 오래는 못 놀아서 바깥쪽으로 가야 돼.
여보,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응? 갑자기?
너무 많이 먹었어.
저희 물놀이 다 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이렇게 비치타월 반납하고 들어갈 거예요. 여기 진짜 끝까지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곳이네.
어,
체크아웃 날 체크아웃을 하고 나서 놀 수가 있으니까.
아, 여기
만약에 다른 호텔이면 반딧불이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맞아.
공항까지 한 30분?
여기서?
어.
10분?
10분밖에 안 걸린다고?
더 가까워, 여기.
아, 진짜?
루마보다 더 가까워.
예.
Thank you.
Bye. 자, 이제 다 반납을 했고 이제 들어갑니다. 씻으러 갑시다. 밤이 날씨가 진짜 좋다.
응, 맞아.
번개 쳤어.
또 쳤어?
어.
아마 다른 데는 비 올 수도 있겠다.
라운지에 가서 수건을 받고 각자 씻고 만나기로 해요.
오!
오, 도마뱀이다.
우와, 여보, 여기 안에도 들어있어.
어, 진짜?
얘네가?
와, 너네 뭐야? 너 진짜 새끼다. 이건 뭐야? 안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안에 들어갔어. 아, 이상할 거 없어.
그러게.
되게 사람이 없네.
Hello, can I get two towels?
Two towel.
Yeah.
Just a towel.
Yeah, just towel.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 이제 한 30분 정도 있다가 3, 40분 정도 있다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리조트 산책을 좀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나가는 날은 샹그릴라에 묵으시면 스타라운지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좀 밤 비행기라서 좀 짜치는 게 있긴 한데 그게 좀 상쇄되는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취하셨네?
그치? 진짜?
사진 찍어줘요? 하나, 둘, 셋.
여보도 찍어줄게.
응, 아니야, 괜찮아.
봐봐.
진짜 괜찮은데.
싫어.
저희는 이제 가야죠. 바이. 짐을 가지고 도마뱀 안녕.
엄청 빨라.
응.
아, 귀엽다. 귀여워. 하나도 위협적이지 못해. 아, 너무 안 돼?
그랩을 잡았고 이제 공항을 향합니다. 공항 체크인을 다 했어요. 이제 좀 기다리다가 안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라운지에 같이 있었던 가족들이 다 여기 들어왔네요.
어차피 여보 손 씻어야지.
응, 뭐든 할 수 있지.
더 할 수 있지.
뒤꿈치에 로션 바르는 여자. 공항에 세븐일레븐도 있네요. 여기 기념품 가게인가 봐요. 또 지나가지 못하네.
엄마 귀여워.
고마워. 어머, 니모다.
어머 세상에, 바다에서도 못 본 니모네.
유리님이 돈 탈 수 있는 거 보고 간대요. 와, 근데 스벅에 앉아있을 데가 없으니까 확실히 스벅에 사람이 너무 많다. 이게 앉아있을 데가 없으니까 다 이렇게 왼쪽에 에스컬레이터 옆에 쪼그려서 앉아있어요. 갑자기 붐비는데 이제 도착하신 분들이 왔나봐요. 부럽다. 부럽다, 부러워. 여기는 짐검사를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먹을 거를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위에 안 들어오고 있었는데 밑에 오니까 이렇게 오히려 쉴 공간이 있어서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아, 밑에 화장실이 저 반대쪽에 있는데 못 가겠네. 단점은 화장실을 못 갑니다. 저희는 들어갑니다. 아, 이제 돌아가네요.
남의 비행기 한번 찍어볼게요.
남의 비행기는 왜 찍어요?
남의 비행기니까요.
동남아에서 손에 꼽는 좋은 또 남의 비행기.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